내 상사가 안 가고 있으니까 나도 좀 버텼다가 퇴근하면 나도 퇴근해야지, 그런 문화는 싱가포르에는 없는 것 같습니다.
우리나라처럼 계약서 준 대로 자 사인합시다 이게 아니에요. 실제 싱가포르 노동법 위에 계약서가 있다고 보시면 돼요. 계약서를 작성을 하실 때는 반드시 요청을 해서 물어보고 개선을 해야 되거든요.
근무 문화는 고용인 입장에서는 자유롭고 하는 건 좋을 수 있지만 아까 말씀해 주셨다시피 근무 노동에 관련된 노동 계약이라든지 그런 것들은 되게 자유로운 편이거든요. 근데 자유롭다는 게 결코 좋은 것만은 아닙니다. 예를 들어서 퍼포먼스가 안 나왔다, 실적이 안 나왔다든지 그러면 너 한 2달 있다가 나가줘. 그러면 해고할 수 있고. 그렇죠. 계약서 자체에 한 달 통지 후 해고, 2달 통지 후 해고 그것만 지켜주면 문제는 없어요.
실제 싱가포르 노동법 위에 계약서가 있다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계약서를 작성을 하실 때는 정말 꼼꼼하게 작성을 하셔야 되고, 궁금하거나 아니면 더 받아야 될 것 같다고 하면 반드시 요청을 해서 물어보고 좀 더 개선을 좀 해야 되거든요. 우리나라처럼 계약서 준 대로 자 사인합시다 이게 아니에요. 싱가포르는 계약서를 보고 뭔가 내가 더 어필을 해야 될 게 있다, 바꿔야 될 게 있다 그러면 더 말씀을 해보셔야 돼요. 물론 이제 인사 담당자가 이게 어렵습니다라고 다 통보를 해주면 그대로 받아들여야 되겠지만, 그냥 무작정 계약서대로 그냥 바로 사인하면 안 되는 것이 이제 싱가포르거든요. 그래서 그거를 꼭 지켜주셔야 될 것 같습니다.
보통 주 5일 합니다.
그렇죠.
근데 법적으로 제재되는 건 없습니다. 한국은 work-life balance라고 하죠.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자기의 주장을 좀 더 펼치는 게 좀 자유롭다 보니까 출퇴근 같은 것도 자유롭긴 하지만 회사의 문화마다 좀 다를 것 같습니다. 근데 내 상사가 안 가고 있으니까 나도 좀 버텼다가 가면 퇴근하면 나도 퇴근해야지, 그런 문화는 싱가포르에는 없는 것 같습니다. 본인이 일이 있다고 하면 출근을 좀 늦게 해도 괜찮고, 예를 들어서 뭐 그런 사유도 많이 있거든요. 내가 내 아이가 유치원에서 끝날 시간이 되니까 난 픽업을 하러 가야 돼서 좀 일찍 가보겠다. 그러면 다들 인정해주는 건 좀 더 자유롭지 않을까 싶습니다. 다 문화, 다 민족, 그리고 다 종교가 있는 곳이다 보니까 더 약자라든지 더 민감한 사람들 입장에서 생각을 해줘야 되는 거죠. 문화가 다르고 그거에 대해서 이해를 해줄 수 없으면 본인 스스로가 이제 좀 조심해서 행동을 해야 되는 그런 건 있는 것 같습니다. 제 아내가 일하는 회사는 독일계 회사인데 인도, 독일, 뭐 미국 사람, 스페인 사람 이게 다 어울려서 있거든요. 근데 한국에서는 근무를 하게 되면 참는 게 미덕, 그리고 오케이 오케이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하는 게 미덕이라고 하는데, 여기서는 본인들의 주장을 할 수 있어야 되거든요. 본인이 못하고 어려울 것 같으면 못하겠다라고 얘기를 하고, 그래도 강행을 하면 내가 못하겠다고 했는데 이렇게 됐다, 그게 서로 인정을 해주는 사회인데, 한국에서 일하는 경우 그런 걸 계속 이제 가지고 있다면 지금 주장이 없다는 사람으로 인식될 수도 있고, 이 사람은 일하는데 크게 욕심이 없구나라고 생각되는 경우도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거는 포지션마다 좀 다른 것 같아요. 예를 들어서 내가 마케팅을 하는 사람이면 당연히 마케팅을 선호하겠죠. 근데 전공이 좀 크게 의미 있지 않은 포지션들이 많이 있거든요. 예를 들어서 고객 관리라든지 그런 쪽은 전공보다는 비즈니스를 해봤고 그거에 연관된 뭐 경력이 짧게나마 있는지 그거를 좀 더 선호합니다.
그 싱가포르 특유의 영어가 있잖아요. Singlish라고요. 그 부분이 아무래도 저희가 한국에서 배웠던 그 미국 영어, 영국 영어랑 많이 달라서 처음 회의했을 때는 거의 50%는 못 들어서 조금 헤맸던 기억이 있었던 것 같아요. 나 영어 잘하니까 괜찮겠다라고 생각을 할 수도 있겠지만은 우리가 생각한 그 영어가 아니기 때문에 그 부분에 대해서 조금 약간 적응하기도 힘든 부분이 있어서.
싱가포르에 혼자 오셔서 거주를 하신다고 하면 작은 아파트를 전체를 빌리는 경우는 사실 없을 거예요. 자취를 한다고 하면 10평 남짓한 그런 자취방에서 있겠죠. 원룸이라고 치는 게 보통 한 1,500불 정도. 대부분이 이제 룸 렌트를 하고 살죠. 예를 들어서 방이 여러 개 있는 큰 아파트에서 방을 그냥 하나 빌려서 하는 경우, 그런 경우는 좀 저렴한 거는 한 600불에서 비싸면 1,200불? 그거는 아마 위치에 따라서 많이 좀 달라질 것 같습니다. 그래서 나는 좀 도심 쪽에서 거주하고 싶은데 비용은 비싸다. 그래서 이제 룸메이트를 구하는 경우가 또 있죠. 그럼 방값이 이제 또 반이 되니까 이렇게 해서 좀 saving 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여기 관광비자로 와서 구직을 하는 분들은 에어비앤비를 장기간으로 잡는 경우도 있고, 아니면은 비즈니스 호텔 같이 그 침대랑 테이블 정도가 있는 호텔을 장기 투숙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런 경우는 하루에 한 100불 좀 이상 되는 것 같아요. 한 85,000원? 그거를 이제 30일 정도 하면 그것도 무시 못하겠죠. 그래서 보통 에어비앤비를 좀 장기간으로 하는 게 좀 저렴하다고 하더라고요. 싱가포르에 있는 한국인을 채용하고 싶은 기업들과 그리고 한인 구직자분들을 매칭해주는 역할을 주로 하고 있고요. 그 외에도 싱가포르 내에서 싱가포르 취업 박람회 같은 것들을 해서 구직자하고 채용 기업 간에 매칭을 할 수 있는 이벤트 데이를 하기도 하고, 그리고 모의 면접이라든지 이력서 첨삭이라든지 싱가포르의 취업 시장이 어떠한지에 대해서 대략적인 설명회 지원하고 있습니다. 저희가 행사가 있을 때마다 저희 무역관의 그 플러스 친구가 있거든요. 그쪽으로도 공지를 계속 해드리고 있어서 그게 가장 안정되게 소식을 받으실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싱가포르 같은 경우에는 지금 상향돼서 800만 원입니다. 본인이 여기서 취업을 하기로 마음 먹었으면 본인이 그만큼의 정보라든지 시간이라든지 노력을 좀 쏟고, 싱가포르이 잘 사는 나라, 금융의 도시라고 하지만 사실 그것도 어느 정도 경쟁력이 있고 사람들의 얘기지 여기 왔을 땐 그렇지 않은 경우가 사실 많이 있거든요. 그래서 혹시라도 한국에서 취업이 어려워서 한국에서 일자리 구하기가 어려워서 여기 해외로 도피하듯이 선택을 하는 그런 분들 같은 경우에는 다시 한번 내가 왜 싱가포르에 와야 되고 내 스스로 정보를 알아낼 수 있는 능력이 되고 그걸 걸러낼 수 있는 판단력이 있는 상태에서 싱가포르에 취업하는 것을 재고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처음에 싱가포르에 왔을 때 여행 와서 싱가포르 그 야경에 취해서 아, 여기서 정말 저 금융 스트리트에서 나 일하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도 꽤 많거든요. 근데 그런 환상을 가지고 오셔도 좋겠지만 싱가포르의 취업 시장 조사라든지 아니면 뭐 생활 정보를 꼼꼼하게 조사를 하셔서 싱가포르 취업을 준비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기 자신이 해외에 맞는지를 먼저 생각을 하고 준비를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내가 과연 싱가포르 기본적인 음식 그리고 싱가포르 물가에도 적응을 할 수 있을까? 외국에 나와서 혼자 생활하는데 이런 외로움을 극복할 수 있을까? 경쟁에서 인도 사람들 그리고 필리핀 사람들과 살아남을 수 있을까? 그들과 경쟁해서 여러 가지 모든 부분까지 다 고려를 해서 내가 한번 도전해 볼 수 있겠다 싶으면 그때부터 준비를 해도 늦지 않을 것 같아요. 물론 싱가포르의 장점, 뭐 깨끗하고 안전하고 관광을 할 수 있고 워라밸도 되고 여러 가지 좋은 장점들만 생각하고 오셔도 뭐 충분히 취업을 할 수 있겠지만 도태돼서 돌아가는 경우가 되게 많거든요. long-term으로 성공을 하고 싶으시다면 본인을 먼저 아시고 차근차근 정착 그리고 취업 준비까지 하시면 충분히 가능성이 있지 않을까 생각합니다.